100대 한정판 모델 GTI 리미티드 에디션이고요. 요게 리미티드 에디션이고 요게 일반형이고, 딱 보면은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front lip이 들어가 있고요. 범퍼 하단에 이렇게 front lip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펜더에 이런 배지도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포일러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이제 일반형은 이렇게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디퓨저도 보시면은 이렇게 좀 광에다가 좀 공격적인데 여기 또 배지도 들어가 있고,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안 들어가 있죠. 어차피 구매하셔가지고 꾸미실 거라면은 그냥 이 한정판 하시는 게 낫고, 한정판보다 나는 좀 한정판과는 좀 다르게 멋지게 꾸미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일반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딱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외관 body kit 차이 말고는 뭐 사이드 스커트 이런 거 똑같고요. 실내도 동일하고 실내도 동일합니다. 이게 제가 GTI를 타보니까 GTI를 8세대를 처음 타봤는데, 그냥 다니면 또 일반 차고, 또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또 팝콘 사운드도 튀긴 데다가 엔진 사운드도 좀 레이싱카처럼 좀 들리기 때문에 좀 편하게 좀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할인도 뭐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차 가격은 좀 틀리지만 4,970이고 5,230이고, 할인은 이제 차 가격은 좀 틀리지만 할인은 그냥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이거 전시장에서 방문하시면 더 좋고, 이제 출고도 바로바로 되니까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좀 이틀 3일 만에 바로 뺄 수 있으니까요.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 GTI 리미티드 에디션도 시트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보게 시트에다가 GTI stitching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후방 안개등, 뭐 전방 안개등이라든가 steering wheel이 그립감 좋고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 GTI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티치도 이렇게 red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함도 강조가 되어 있고, steering wheel 열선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버튼 조작할 때 고급성도 느껴볼 수가 있고, C타입 충전구, 그리고 모드 바꾸는 거고, 이거는 자동 주차 버튼이고, 센터 콘솔로 high glossy 마감도 고급스럽고요. 전자식 parking brake 해제 버튼, auto hold, 그리고 글로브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12V 충전 소켓이라든가 이렇게 홈레스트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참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웰컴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GTI에만 이렇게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송풍구라든가 C타입 충전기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썬루프도 앞에만 적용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하고 이렇게 루프망은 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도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실용성도 좋고 시트 뒤에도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스포일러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랑 좀 차이가 있는데 조금 이거보다 멋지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은 일반형 하시면 되고, 요 GTI 100대 한정판 그냥 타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하셔도 되고요. 듀얼 백에 디퓨저도 적용돼서 굉장히 또 공격적이고 GTI 레터링이라든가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요. 커버를 제끼면 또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죠. 스페어 타이어가 빠지면서 조금 이제 중량도 좀 가벼워졌고 그래서 좀 이용하시기가 더 좋았습니다. 여기도 배지 들어가 있고 스포일러에도 이렇게 또 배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 한정판 에디션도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색깔별로 있으니까 뭐 원하시는 컬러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